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경찰이 최근 벌어졌던 국민의힘 대선 후보 단일화 압박 논란에 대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강요미수와 업무방해 혐의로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와 권영세 국민의힘 전 비상대책위원장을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권 원내대표와 권 전 위원장은 경선을 통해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선출된 김문수 후보에게 한덕수 전 국무총리와 단일화를 하라며 압박하고 종용한 혐의로 고발된 바 있습니다. 태백시가 국토교통부에서 주관한 지역활력타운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철규 국회의원실에 따르면 태백시는 지방 이주를 희망하는 은퇴자와 청년들을 지원하기 위한 이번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돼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백이십억 원을 들여 철암동 일원에 임대주택 마흔네 세대와 시니어 친화형 국민체육센터 등을 지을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지방 이주자의 정착을 도울 종합생활서비스 공간인 학림타운 커뮤니티를 짓게 됩니다. 강원도가 산업통상자원부의 에너지 기술 공유대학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철규 국회의원에 따르면 삼척을 포함한 강원 지역 네 곳이 에너지기술 공유대학 공모사업에 선정돼 이천삼십 년까지 모두 백육십억 원의 예산으로 미래 에너지 산업 인재 육성과 기업 연계 현장 실습 등을 추진하게 됩니다. 에너지 기술 공유대학은 지자체와 대학, 기업, 지역 기관과의 협업 체계를 구축해 지역 에너지 산업 생태계의 성장 기반을 지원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삼척에서 사흘간 열린 제십팔 회 강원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가 오늘 마무리됐습니다. 대회 마지막 날인 오늘 삼척 복합체육공원에서 풋살 종목을 비롯해 배구와 조정, 당구, 사이클 등 열일곱 개 정식 종목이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속초시가 일 위를 차지했고 춘천시 이 위, 원주시 삼 위, 삼척시 사 위, 강릉시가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속초항 오징어 난전이 개장해 오는 십이월까지 운영됩니다. 난전은 매일 일출부터 일몰까지 운영되며 오징어 가격은 조업 상황에 따라 매일 달라집니다. 속초항 오징어 난전에서는 당일 조업한 싱싱한 활오징어를 회와 물회, 무침, 찜 등 다양한 요리로 판매하며 겨울철에는 도루묵과 양미리도 함께 맛볼 수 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 구내식당에서 이물질이 섞인 수돗물이 나와 식당 운영이 일시 중단됐습니다. 오늘 오전 조리 종사자들은 수돗물에서 검은색 침전물과 기름기를 발견하고 춘천시 상하수도 사업소에 현장 점검을 요청했습니다. 도교육청은 직원 사백육십삼 명에게 외부 식당을 이용하도록 안내하고 내일부터 다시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같은 배관을 사용하는 인근 강원생명과학고는 이상 증세가 없어 정상 급식을 진행했습니다.
낮 기온이 삼십삼 도에 육박하는 폭염이 일찍 찾아오면서 강릉시가 온열질환 응급실 감시체계를 지난해보다 오 일 일찍 운영합니다. 온열질환 응급실 감시체계는 응급실 운영 의료기관과 온열질환 발생 환자에 대한 실시간 보고체계를 구축해 환자가 발생했을 경우 선제적 대응과 관리가 가능하도록 실시간 운영하는 시스템입니다. 강릉시는 유월 이후 본격적인 폭염기에 대비해 예방수칙 홍보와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건강 모니터링과 맞춤형 예방활동도 병행할 방침입니다. 삼척시가 시민들의 걷기를 활성화하기 위해 모바일 앱 워크온 챌린지 인센티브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에는 목표 달성자 가운데 선착순 이백 명에게 오천 원 상당의 모바일 상품권이 주어졌지만 다음 달부터는 선착순 사백 명이 혜택을 받게 됩니다. 참여 희망자는 휴대전화에 모바일 앱을 설치한 뒤 참여하기로 신청하면 됩니다. 강릉시와 지역 내 열 개 의료기관이 업무 협약을 맺고 통합 돌봄 시범 사업 가운데 의료 분야 사업 추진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거동이 불편한 환자들이 다학제 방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재택의료센터를 통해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강릉시는 또 요양병원에서 퇴원한 노인 환자들이 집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돕고 생애 말기 환자들이 존엄하게 삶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호스피스 치료와 돌봄을 통합한 서비스도 제공할 계획입니다. 태백시에서 이번 주말 다양한 스포츠 행사가 열립니다. 태백 스포츠파크에서는 제이십오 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기 전국 생활체육 야구대회가 오는 이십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사흘간 열려 열일곱 개 팀 사백여 명의 선수들이 승부를 펼칩니다. 태백 고원구장 네 곳에서도 이번 주말 동안 제사 회 태백삼배 전국 유소년 축구대회가 개최돼 전국의 초등학교 마흔세 개 팀이 경기를 벌입니다. 고성군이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사업을 확대하고 추가 발굴에 추진할 방침입니다. 고성군은 경기 침체 장기화에 따른 지역경제 활성화와 군민 생활 안정을 위해 기존 추진 사업과 신규 열여덟 건, 확대 열다섯 건을 포함한 모두 아흔여덟 건 사업비 천사백이십칠억 원 규모의 민생경제 관련 사업을 분야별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